아, 예, 정말 이렇게 다정한 커플은 정말 처음 보는 영화 죽어도 좋아. 예. <laughs> 어, 살짝 원앙 소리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좌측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네, 중앙 봐주시고요. 네. 네. 아, 너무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, 사진도. 중앙 봐주시고요.
자, 하와이 화이팅!
화이팅!
예, 그 나이트클럽 후계자 자리를 마다하고 그 순정 만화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어, 조현준이라는 인물을 맡은 송새벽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네.
부유한 가정에서 어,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뭐 귀엽고 순수하고 애교 많은 그런 부산 아가씨 진다운 역할을 맡았습니다. 이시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음, 이시영 씨 엄마고요.
경상도 사투리를 <laughs> 사용하는 경상도 사나이 진영광이라는 역할을 이번에 소화했습니다.
송새벽 씨가 부산으로 이 상견례를 떠날 때 제가 늘 따라다니면서 케어해주는 그런 대식 역할을 맡았습니다.
아, 예, 저는 뭐 어쨌든 첫 주연을 맡게 돼서 굉장히 뭐 감독님께도 감사드리고 여러 분들께도 감사드리는데요. 역, 그 분량이 좀 많아졌을 뿐이지 사실 어, 그거 말고는 사실 저한테는 크게 뭐 이렇게 <laughs> 뭐 이를테면 뭐 예전에 어떤 분께서 뭐 첫 주연을 맡아서 극을 뭐 끌어가야 된다는 뭐 부담감이 없냐고 뭐 그런 질문도 하셨는데, 어, 그걸 끌어가는 건 다 같이 끌어가는 거지 제가 뭐 주연이라고 해서 끌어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예, 그렇게 큰 부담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답이 되셨는지.
그리고 송새벽 씨도 군산이고, 그리고 또 박철민 씨도 전라도고, 그러니까 촬영하면서도 편히 좀 갈라졌었어요. 어, 고향이 어디야? 그래서 전라도라 그러면 아직까지는 더 챙겨주고, 새벽이를 제가 제일 많이 이뻐했어요. 챙겨주고 집에서 반찬 갖다 새벽이 하고 철민이만 많이 먹였어요. 사실 진짜 그랬지?
밥을 다 같이 먹는 자리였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저희 입장에서는 긴장된 그런 씬이었는데 그때 이제 물을 뿜는 그런 씬이, 씬인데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입을 틀어 막고서는 했는데 결국에는 안 돼서 그냥 영화에 그냥 그 씬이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
제가 물만 품는 씬인데 찌꺼기를 갖고 살짝 가서 감독님께 보여줬어요.
<laughs>
이거 입에 물고 같이 품어도 되겠냐, 너무 혹시 더럽지 않겠냐 그랬더니 같이 품으라고 그래서 미역줄기 뭐 고춧가루 이런 거 입에 넣고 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시영이한테 이번에 웃으면 벌금 백만 원이다 그랬거든요. 근데 참 미안했어요.
네.
아니, 저는 이제 그 얘기를 이제서 알았는데요.
어, 몰, 몰, 몰랐을.
아, 예, 근데 뭐 어쨌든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.
네.
위험한 상견례 파이팅!
오, 네, 이것으로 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이상 안영미였습니다.